네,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지금 방금 제가 아이언을 한번 쳐봤는데요. 7번 아이언 쳤는데 한 160 정도가 나왔고, 저 화면을 보시면 헤드가 지금 약간 in to out으로 쳤거든요. 드로우를 만들기 위해서 약간 바깥으로 나가면서 닫혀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슬라이스 안 내려고 당겨서 왼쪽으로 보내거나 오른쪽으로 밀어치면 슬라이스가 더 심해지는, 밀려서 죽는 그런 우를 범하고 계신데, 이게 슬라이스를 고치신 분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슬라이스 계속 나면 아주 환장하죠. 그리고 슬라이스 고치신 분들도 슬라이스를 항상 걱정하면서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멘탈적으로 편한 멘탈로 칠 수 있고 슬라이스에 대한 걱정 없이, 이게 아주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얘기잖아요. 그리고 제목을 슬라이스 해결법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오늘 스윙의 원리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헤드가 닫히고 열리는 게 뭔지 그걸 재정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냥 헤드가 닫히고 열린다는 개념은 흔히 이렇게 생각하죠. 헤드가 이렇게 열려 있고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근데 이런 개념은 손목을 안 돌리더라도 몸 전체만 이렇게 해도 열리고 닫히고 하죠. 바디턴 스윙은 약간 이런 개념으로 열리고 닫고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손목을 이렇게 꽉 힘줘서 몸만 돌려서 스퀘어 만드는 건 아니에요. 네, supination이 바디턴에서도 일어난다 그랬어요. 근데 프로 선수들은 이게 자동적으로 바디턴에 맞는 적절한 supination 만들 수 있는데 익숙하니까, 아마추어들은 특히 슬라이스 내시는 분들은 손목이 그 정도 유격도 없이 힘을 주고 있다거나 아니면 이거 역회전 시킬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열리고 닫히고 개념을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직접 열리고 닫히고 개념으로 하면 슬라이스가 날 가능성이 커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보세요. 제가 헤드를 열었어요. 열면 당연히 페이스가 하늘을 보죠. 그리고 닫히면 페이스가 땅을 보죠. 그러니까 개념을 헤드가 이렇게 헤드 각도가 열리고 닫히는 걸 열리고 닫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페이스가 하늘이면 열린 거고 땅을 보면 닫힌 거예요. 그래서 스윙 때 헤드를 닫아준다는 거는 하늘 본 헤드를 땅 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헤드 각도를 이렇게 닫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 이렇게 top을 만들어 보면 지금 페이스가 하늘을 보죠. 이게 정확히 하늘을 보진 않아도 어느 정도 하늘에 가깝게 이렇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백스윙 때 이렇게 하늘 보던 헤드가 피니시 가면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땅을 보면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럼 완전히 한 바퀴가 돌아간 거고 릴리즈가 된 거예요. 결국은 임팩트는 하늘을 본 헤드가 땅을 보는 과정 중에 맞는 거죠. 그래서 페이스가 하늘 봤던 페이스가 앞을 보게 만든다 그러면은 열리고 닫힌 거죠. 직선 구간에서 만들어 보면 이렇게 하늘 보게 만든 걸 이렇게 앞을 보게 만든 거예요. 열리고 닫히고가 아니에요. 페이스가 하늘 봤다 앞을 봤다. 페이스를 제가 하늘 봤다 앞을 봤다 해볼게요. 하늘 봤다 앞을 봤다. 하늘 봤다 앞을 봤다. 이게 스윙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재밌는 개념, 이 페이스가 신발이라고 해볼게요. 사람의 발. 이렇게 발이 이렇게 돼 있으면 걸어 다닐 때 이렇게 이렇게 걷죠. 발등을 들었다가 놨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신발 밑창, 여기가 앞코. 그러면 하늘 봤다 앞을 봤다. 그러면 발을 한번 까딱한 거랑 똑같죠? 이런 개념을 갖고 있으면 공을 치는 게 열었다 닫았다가 아니라 이 발바닥 밑창으로 이 볼을 밟는 느낌이 난다고요. 이게 꼭 그렇게까지 어렵게 생각해서 쳐야 되나 하실 분도 계시지만 바운스로 친다는 이미지는 완벽히 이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상당히 향상이 있을 거고요. 그렇게 생각 안 해도 잘 맞으시는 분들은 그냥 치시면 돼요. 근데 이도저도 다 막혀 있는 분, 이런 분들을 위한 힌트를 드리는 거니까, 하늘 봤다 앞을 보는 과정은 헤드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과정인데, 그것을 이거를 발이라고 생각하면 발을 까딱한 거예요. 결국은 발로 공을 이렇게 밟는 거예요. 스윙 과정이 이게 제가 치는 느낌이 좀 그래요. 이런 거예요. 축구 선수가 공을 찬다 그러면 이렇게 차는 이미지가 아니에요. 이렇게 밟는 이미지예요. 헤드 밑바닥으로 이렇게 밟는 이미지. 밟으면 공이 나가요. 그럼 살짝 delofting도 되고 눌러맞는 효과도 있고 열리지도 않는데, 그러면 드라이버를 잡고 이렇게 열었다 닫는 걸로 치면 몸이 덤비고 막 축이 흔들리고 난리가 날 거예요. 그러지 말고, 아, 이게 발이라고 생각하면 발등을 들었다가 이렇게 밟는 거예요. 딱 밟고 앞을 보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손으로 이렇게 공을 이렇게 밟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바운스로 치는 느낌이 나겠죠? 근데 실제로 이걸 이렇게 한다고 여기 실제로 맞지는 않아요. 백스윙 때 백스윙을 제대로 해서 크게 들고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이 밑바닥에 맞는 게 아니라 페이스에 맞게 될 거예요. 물론 10분 중에 한 분은 진짜 밑바닥으로 맞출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천하장사 같은 분. 그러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 왜 슬라이스가 나냐면, 근데 밟으려면 이제 밟으러 들어가요. 그러면 이 정도에서 발등을 든 상태가 돼야 돼요. 그렇죠. 발등을 들어야 가면서 공을 밟죠. 그죠? 근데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헤드가 돼 있으면 지금 페이스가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발을 이렇게 내린 상태가 된 거죠. 발등이 들려있지 않아요. 그럼 밟지를 못하죠.
그리고 지금 이게 닫힌 것 같지만 그대로 진입시켜보면 이게 어디 맞게 되냐면 위에 맞게 돼요. 위에. 뽕샷이에요. 뽕샷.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페이스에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닫아갖고 내려오면 몸을 이렇게 뒤집어요. 그러면 페이스가 드러나면서 딱 맞는데 어떻게 돼요? 들려 맞는 거죠. 이렇게. 슬라이스를 계속 내시는 분들은 아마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뽕샷도 같이 많이 경험하실 텐데 여기서 헤드가 이렇게 덮쳐서 내려와서 그래요. 그럼 여기서 헤드가 어떻게 돼 있어야 될까요? 페이스가 지금 하늘을 보고 있어요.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돼 있으면 아마 슬라이스 날까봐 두려우실 텐데 제가 그대로 회전시켜서 가져가 볼게요. 네. 정확히 닫혀서 들어가죠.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엔 밟으러 들어가면 되니까. 근데 이렇게도 내려오면 밟을 수가 없어요. 이미 발등을 내리고 있어서. 그죠? 발바닥이 노출돼 있어야 돼요. 밟으려면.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발바닥이 보이고 있어야 돼요. 공에. 발바닥은 여기 바운스죠? 그러면 이게 전 마음이 되게 편한데 딱 이렇게 돼 있으면 막 뒤로 푸팅하고 눌러친다고 이걸 이렇게 내려오면 방법이 없어요. 백스윙은 다운스윙의 반대거든요. 백스윙 때 약간 페이스를 이렇게 땅을 보게 해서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백스윙은 다운스윙이 반대예요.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오려고. 네, 이해 가시죠? 들 때 이렇게 들면 이따 칠 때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는데 들 때 이렇게 돼 있으면 내려올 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바운스로 밟는 게 불가능해요. 밑바닥으로. 안 되니까 본능적으로 몸을 뒤집어서 이렇게 퍼올려 치는 스윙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오는 중간 단계 이쯤에서 페이스가 하늘을 본 느낌이 나야 회전하면서 바운스로 밟아주고 닫아서 나갈 수가 있어요. 이건 약간 본능적인 건데 안 되면 손을 움직여서라도 만들어 보면 되겠죠? 근데 이미 여기서 이렇게 닫혀 있지만 바운스가 지금 공에 노출되어 있지 않죠? 그러면 이거는 운명이 그대로 갖다 대면 위에 맞아서 뽕샷, 여기서 몸을 뒤집으면 슬라이스, 이걸 이렇게 당기면 훅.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냥 열린 느낌으로 쳐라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쪽에 열어서 갖고 내려오면 본능적으로 돌면서 닫을 수 있어요. 근데 슬라이스 안 고쳐지시는 분들은 자꾸만 여기서 열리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닫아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선 열릴 수밖에 없어요. 이건 스윙의 기본 원리와 관련된 거니까요. 이거를 모르고 무슨 손목을 돌려라, 뭐 여러 가지 어떻게 스탠스를 어떻게 서라. 근데 뭐 다른 처방 다 해도 내려올 때 자꾸 덮어서 내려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늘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되는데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를 많이 해보시기 바라고요. 슬라이스가 안 나시는 분들도 스윙 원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